노태우, 팔십구, 전 대통령이 이십육 일 오후 서울 종로구 연건동 서울대병원에서 숙환으로 별세했다. 지병으로 오랜 병상 생활을 해온 노 전 대통령은 이날 오후 건강이 악화돼 서울대병원 응급실로 이송돼 집중치료를 받았으나 끝내 회복하지 못했다. 천구백삼십이 년 대구광역시 동구 신용동에서 태어난 노 전 대통령은 육사 십일 기로 임관했다. 천구백칠십구 년 육사 동기인 전두환 전 대통령과 함께 십일 이 군사반란에 성공했다. 천구백팔십칠 년 유일영 민주항쟁으로 분출된 민주화 요구를 대폭 수용, 직선제 개헌 등이 골자인 유일구선언을 발표했다. 천구백팔십칠 년 대선에서 김영삼, 김대중, 김종필 후보를 물리치고 제십삼 대 대통령에 당선됐다. 나, 이 사람. 보통 사람입니다. 믿어주세요. 라던 유세는 지금도 회자될 정도로 성공적인 슬로건으로 평가받는다. 노 전 대통령은 대통령 직선제 수용 외에 북방 외교도 업적으로 꼽힌다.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을 성공적으로 개최했고 소련, 중국 등 공산권 국가들과 수교하면서 외교의 지평을 확장했다. 그의 재임 시절 새로 수교한 나라가 마흔다섯 개국에 달했다. 천구백구십일 년엔 남북이 공동으로 유엔 회원국으로 동시에 가입했다. 북한과도 화해와 불가침, 교류 협력에 합의한 남북 기본합의서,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을 채택했다. 노 전 대통령은 대통령에 대한 풍자도 처음으로 허용했다. 권위주의적 질서를 타파하려는 이런 노력을 두고 일각에서는 물태우라며 비판하기도 했다. 동시에 흉악범죄 조직범죄 소탕을 내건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한 인물도 노 전 대통령이다. 참자, 용서하자, 기다리자는 의미의 참용기가 그의 좌우명이었다. 하지만 신군부의 오일팔 광주민주화운동 무력 진압은 그의 이력에서 그림자로 남아있다. 퇴임 이후인 천구백구십칠 년 뇌물수수와 내란 반란 혐의로 징역 십칠 년을 선고받았다. 유족으로는 부인 김옥숙 여사와 딸 소영, 육십, 씨, 아들 재환, 오십육, 씨 등 일남 일녀가 있다.
노태우 전 대통령 연표 천구백삼십이 년 대구광역시 동구 신용동에서 출생 천구백오십일 년 경북고 졸업 천구백오십오 년 육사 졸업, 십일 기, 천구백칠십구 년 수도경비사령관 천구백팔십일 년 전역, 육군대장, 제이정무장관. 천구백팔십오 년 민정당 대표위원 천구백팔십칠 년 유이 구선언 발표, 민정당 대통령 후보 천구백팔십팔 년 대한민국 제십삼 대 대통령 취임 천구백구십 년 소련과 수교, 삼 당 합당민자당 창당. 천구백구십일 년 남북기본합의서 채택, 남북공동 유엔 가입 천구백구십이 년 한중 수교 천구백구십삼 년 대통령 퇴임 천구백구십오 년 비자금 사건으로 구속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 일 이 군사반란 등의 혐의로 추가 기소. 천구백구십칠 년 특별사면 복권 이천십일 년 회고록 출간 이천십삼 년 추징금 이천육백이십팔억 구천육백만 원 완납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육일 사망.